아토피성 피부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김치 속 유산균이 아토피 치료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서 주목됩니다. 최현우 기자입니다.
2살인 루니는 태어날 때부터 아토피로 병원을 전전했지만 좀처럼 낫지 않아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당연히 눈물도 나고요. 아기가 아프니까 잠도 잘 못 자고 막 밤에도 긁고 막 그랬었는데.
주로 20대 이하에서 발병하는 국내 아토피 환자는 100여만 명. 해마다 증가 추세이지만 아직 뾰족한 치료법은 없습니다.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이 아토피 치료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덕특구의 한 벤처기업이 세포 속 사이톡신이라는 단백질이 증가하면서 아토피가 생기고 또 김치 유산균이 이 사이톡신을 감소시킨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김치 유산균을 활용하면 아토피의 예방과 치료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케모카인이라는 물질이 많아지면 아토피가 악화가 되고 이것이 감소하면 아토피가 개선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우리가 발견한 김치 유산균이 이 케모카인을 감소시켜 줌으로 해서 아토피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실제 100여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3개월 동안 김치 유산균을 투여한 결과 20%에서 최대 50%까지 증세가 호전됐습니다.
김치 유산균을 먹는 것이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약 2.5배 이상 빠르게 호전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연구는 미국 의학 전문지에 게재됐고 머지않아 난치병인 아토피 치료 신약 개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TJB 뉴스 최은호입니다.